와, 동작구에 이런 곳이? 안녕하세요. 제가 표현하다에서 VR 공연을 체험해봤는데요. 이날 제가 관람했던 공연은 사랑을 이루어드립니다 라는 뮤지컬이었는데 눈앞에서 생생하게 펼쳐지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온전히 저를 위한 공간에서 보는 듯한 느낌이었어요. 그리고 배우분들의 연기와 노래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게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.
이건 이제 백팔십 도 쓰리디 VR 영상을 촬영할 때 쓰는 카메라와 렌즈고요. 보시면 이제 어안 렌즈 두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래서 어, 두 개로 촬영이 되는 거를 나중에 이렇게 합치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우리가 입체감 있이 볼 수 있게 VR 영상이 탄생되는 겁니다. 여섯 개가 있는 카메라고요. 각각 이제 소스들이 들어오고 이거를 여섯 개의 영상을 하나로 묶는 게 stitching이라고 그러거든요. stitching을 거쳐야만 하나의 영상으로 완성이 됩니다.
극장이 아닌 공간에서도 생생한 현장감을 느낄 수 있는 VR 공연. 여러분들도 표현하다에서 즐기세요. 그럼 안녕!